안녕하세요. 오늘은 치과 탈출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제가 이빨을 빼러 왔는데 의사 선생님, 의사, 이 친구가 뭐라 하고 있어요. 뭐라 하는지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여기 치과 의사 선생님이 미쳤대요. 그래서 빨리 탈출하라는데 저 열쇠를 꽂아야 될 것 같다고 해서 제가 한번 탈출해 보겠습니다. 조심조심 가서 열쇠를 착 착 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잘 됐다. 자, 이제 아! 여기에 닿으면은 완전 맵 자인데 안 사도 될 것 같아, 친구야. 트이니가 트이니가 왜 있는 거야? 으짜. 음, 이쪽, 이쪽, 이쪽. 뭐야, 여기 트이니랑 치약이랑 이 치약에 뭐가 들은 거야? 독이 들었어? 이쪽? 이쪽? 아, 이쪽이네. 뺐다. 오! 뭐야, 치카가. 어, 친구야! 그, 그, 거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사, 다시 살아날 거예요. 자, 오, 뭐야, 여기. 하나, 둘, 사. 음, 이건 제가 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뭐, 이거. 이거, 이거? 어, 맞았네? 이, 여러분 봐봐요. 이 물줄기 색깔이 보라색이면 보라색으로 가고, 저기 첫 번째 있는 파란 색깔이 있잖아요. 칫솔이. 그러면 파란색 물로 흐르니까 파란색으로 가면 되잖아요. 오, 아이디어. 여기는 왜 체크포인트가 안 되지? 여기는 이쪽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끼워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많이 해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를 이쪽으로 오니까 뭐야, 여기 트니가 점프 점프 조심해서 점프 점프. 아까 그거는 클릭하는 게 아니라 머리 박치기였네. 음, 나는 이쪽! 어, 이쪽 맞았네.
뭐야, 여기 벽이 부셔졌어. 어? 어? 왜 안 죽지? 됐다. 응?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어? 왜 여기서부터지? 체크포인트가 안 됐나? 아! 아, 쌍둥이! <coughs> 방금 전에 봤어요, 여러분? 쌍둥이 친구가 뭐, 어디 가던데? 둘. 어, 체, 체크포인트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건가? 에? 이거 아까 파란색이었죠? 이거 아까 보라색이었죠? 여기 갔다가 음, 이쪽이었지? 그리고 이쪽 머리 박치기. 이쪽은 내가 갖고 이쪽 체크포인트가 안 됐다. 됐다. 후, 추, 파, 코, 로, 로, 로. 자, 그리고 가운데로 지나갔습니다. 가운데로 제가 지나갔죠. 음. 이쪽은 환풍구로, 환풍구가 있네요. 한번 환풍구로. 의사 선생님 차고 있어요. 의사 선생님. 됐다. 어, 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체크포인트하고 박스를 갖고 갈게요. 이거 뭐 사람 이빨 빼가지고 피난 피통인가? 음, 제가 어색한 말을 하네요. 환풍구 왜 이렇게 좁아? 내 날개가 너무 커서 그런. 얘 아마도 가운데 일 것 같은데 아니, 아니네요. 봤어요? 봤어요? 이쪽? 아, 아니었어요. 이쪽? 아, 아니야. 아, 저희 둘 중에서 나는 이쪽으로 간다. 이쪽 아닐 것 같고 이쪽일 것 같거든. 아, 이쪽, 이쪽 맞았어. 이쪽 맞았어. 내가 선택한 쪽이 맞았네. 그러면 한번. 어, 나 어디야? 어. 자, 갑시다. 나, 나, 나. 이거 뭐야? 하얀색, 빨간색, 파란색 치약이 색깔로 나눠져 있잖아. 음. <coughs> 환, <coughs> 환자가. 아, 빨리, 빨리.
어, 저는 지나갈게요. 저는 지나가겠어요! 어우, 이 뭐야. 뭐야, 어, 어우, 어우, 뭐지? 왜 먹힌 거지? 얘가 칫솔을 먹었나? 이걸 레이저니까 렉이 많이 걸리네. 됐다. 어디였어 저기 은근. 뭐야, 썩은 토마토 여기는 썩은 사과, 바나나, 오렌지, 레몬 저거 다 썩은 것 같은데. 음, 일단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안 타도 될 것 같아. 어우, 왠지 똥 것 같. 오, 저 숨 좀 쉬고 올게요, 여러분. <gasps> 껍질아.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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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어, 어디지 여기가? 어, 치과를 탈출했다. 예, 친구야. 우와, 탈출했다. 이쪽은 어디지? 와, 그럼 어디 한번 놀아볼까? 노란색. 됐다. 이쪽 한번 보고. 이거는 이거는 어, 하늘 높이 가자, 제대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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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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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재밌게 놀아볼까? 우와! 여러분, 지금까지 치과 탈출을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